사장님 뭐 하십니까? 응? 일 안 하고? 응? 일하는 척만 하고?
보면 모르냐?
<laughs> 응? 뭐 왔다 갔다 바쁘기만 하지 뭐 실질적으로 뭐 하는 건 없는 것 같아.
어휴,
그 뭐 자로 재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손으로? 응? 손으로 그렇게 대충 그렇게, 예? 그렇게 하겠다. 이렇게 딱 맞추겠다.
아, 좀 내려가.
오늘.
아, 정신없게.
아.